안녕하세요. 화요일 빛함성에 나오신 빛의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로 사로잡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말씀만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인생길에 새겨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장인 곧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붙들므로 그는 사흘 동안 함께 지내며 먹고 마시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사실 어제 살펴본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 내용으로 미루어 보면 이 레위 사람은 지금 그의 장인과 함께 앉아서 먹고 마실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소위 바람나서 집을 떠난, 집을 떠난 남편을 피해 도망가버린 그 여자를 찾으러 온 이 시점에 장인어른과 함께 먹고 마신다? 그거 그렇게 쉬운 일 아니었을 거예요. 더불어서 그는 누구였다고요? 예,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레위인이었다면 그는 하루빨리 그의 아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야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곧 다시 다가올 안식일에 있을 예배를 준비해야 됐거든요. 그런데 그는 거기에서 며칠 동안 머물렀다고요? 사흘 동안. 그리고 그 사흘 동안 그가 했던 가장 주요한 활동이 뭐였다고요? 먹고 마시기 위해서. 그렇게 먹고 마시면서 하루 이틀 사흘이라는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오 절째 보면요. 오 절에 보면요. 나흘째 되는 날 그가 아침 일찍 깨어 떠나려고 일어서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빵을 좀 더 먹고서 속이 든든해지거든 떠나게. 빵을 어떻게 하라고요? 빵을 좀 더 먹고서. 예, 만약 정말 이 레위 사람에게 식량이 필요한 상황이었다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내 몸에 필요한 영양분 때문에 빵을 더 먹었어야 했다면 이거 백 퍼센트 이해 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그는 이미 지난 하루 이틀 삼 일 동안 뭘 했다고요? 실컷 먹고 마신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나흘이 되었던 날 빵을 좀 더 먹고서 속이 든든해지거든 떠나게 라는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이렇게 합니다. 육 절 보세요. 그래서 그들 두 사람은 또 앉아서 함께 먹고 마셨다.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부디 오늘 하룻밤 더 여기서 묵으면서 기분 좋게 쉬게. 하루 이틀 삼 일 나흘 동안 레위 사람은 가만히 앉아 먹고 마시고 쉬는 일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더 지났을 때 하룻밤 더 그 일을 하라는 격려를 받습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는 거, 쉬는 거 잘못되었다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는 반드시 먹고 마시고 반드시 쉬어야 합니다. 먹는 일, 마시는 일, 그리고 쉬는 일, 이것은 인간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필수 활동입니다. 더군다나 쉼을 갖는다? 이것은 내 인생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음을 선언하지 않고 내 인생의 주도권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가장 겸손한 삶의 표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먹고 마심이 또한 이 쉼이 지나치게 된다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곧 방종이 되고 나태가 되고 게으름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교만의 표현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똑같은 활동인데 겸손할 수도 있고 똑같은 활동인데 교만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칠 절도 함께 볼까요? 그 사람은 일어나 가려고 하였으나 그의 장인이 권하여 다시 거기에서 하룻밤을 묵었다. 제가 절대로 하지 않으려고 하는 말 중 하나가 바로 이런 말이에요. 무엇일까요? 일어나 가려고 했는데 가지 못하였습니다. 나 그거 하려고 했는데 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 만나려고 했는데 만나지 못했어요. 여러분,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다면 우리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Just do it. 내가 성경 읽으려고 했는데 못 읽었습니다. 내가 기도하려고 했는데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예배 드리려고 했는데 예배 드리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위해 내 시간을, 물질을, 에너지를 놓-, 놓으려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Oh man, just do it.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핑계 중 하나가 무엇 무엇 하려고 했으나 하지 못하였습니다 라는 핑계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요? 무엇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으나 라는 말의 의미는 그거 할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 오늘 본문은 이 레위 사람이 그에게 맡겨진 너무나 중차대하고도 영예스러운 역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의 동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를 인도하는 일에 얼마나 무관심하였고 얼마나 무책임하였는지를 여실없이 드러내줍니다. 팔 절도 이어서 볼까요? 다섯째 되는 날 아침에 그가 일찍 일어나 떠나려고 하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권하였다. 우선 속이 든든해지도록 무얼 좀 먹고 쉬었다가 한낮을 피하여 천천히 떠나게. 그 둘은 또 음식을 먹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우리 물어봐야 돼요. 아니, 도대체 이 레위 사람이라는 인간은 먹기 위해 사는 것인가? 아니면 살기 위해 먹는 것일까? 목적과 수단이 전도된 인생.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와 그 과정 가운데 내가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익들이 완전히 뒤집혀버린 상태. 어쩌면 오늘 본문 속 레위 사람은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모습을 대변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아니 어쩌면 엄청 자주 자꾸만 내 스스로에게 물어야 됩니다. 무, 무엇을 물어야 될까요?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는 왜 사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나의 남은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린 채 그저 내 인생 가운데 떡고물처럼 떨어지는 유익, 즐거움, 편안함, 기쁨, 쾌락, 여기에 마음을 빼앗겨 버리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걸까요? 여러분, 우리 먹는 거 생각해 보세요. 입는 거 생각해 보세요. 타는 거 생각해 보세요. 사는 거 생각해 보세요. 가는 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즐기는 것, 구입하는 것, 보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내가 직장에 나가 돈을 버는 이유가 단순히 멋들어진 차를 타고 대궐 같은 집에 살면서 모든 사람들이 우와 할 만한 옷을 걸치기 위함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에 눈을 떠서 또 다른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그저 내 자식 좋은 대학 들여보내고 그들이 좋은 직장 취직해서 좋은 결혼하고 이 땅 위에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라. 그게 내 인생의 목적 아닐 거라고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내다봤을 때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움켜쥐는 것이 내 삶의 진정 의미 있는 나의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적어도 이 빛함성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중엔 한 분도 안 계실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의 마음 가운데 가장 큰 소원함으로 자리 잡고 있는 바로 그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빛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사실 우리의 왕, 곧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며 하나님에 의해 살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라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이요, 저와 여러분의 존재가 충만해지는 것이요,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밝아지는 것이에요. 더 잘 먹고 더 잘 마시고 더 잘 쉬고 더 많이 누리고 더 화려하게 입고 더 크게 즐기기 위해 살지 마십시오. 그 결국은 허무이고 절망이고 멸망일 뿐이에요. 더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더 자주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더 깊이 하나님과 사귀십시오. 더 빨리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목적과 수단이 뒤바뀐 삶이 아니라 목적이 곧 수단을 이끌어가는 삶, 수단이 목적을 뒤쫓아같은, 뒤쫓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은 균형을 잡고, 그래야만 우리의 삶은 무게중심이 똑바로 잡힌, 가야 할 곳을 똑바로 보고 걸어갈 수 있는 복 있는 인생이 될 겁니다. 우리의 왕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리, 곧 종으로서의 자리, 자녀로서의 자리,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자리를 잘 지켜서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